초지일관의 바보 철학. 우리들은 변절자를 인간 이하로 취급해왔다. 일구예언 이부지자라고 자기가 한 말을 책임지라는 말로 천금보다 무겁다는 뜻도 있다. 우리 역사를 보면 사육신의 일편단심의 고개를 누구나 숙인다. 그러나 현대사회는 변화하지 않는 자, 그는 죽은 자라고 한다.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기계와 기술이 나오고 거기다가 사람의 의식구조도 변화가 온다. 챗지피티, 제미나이 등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 구태연한 그대로를 고집하다간 오히려 정체 상태에 빠져 뒤처지게 된다. 비싼 티셔츠를 아끼면서 입었지만 지금은 아주 싼 쿨 티셔츠가 월등한 성능이다. 비싼 것을 다 갖다 버리는 시대다. 이 차 대전 때 열두 개국의 연합국을 승리로 이끌었던 아이젠하워는 자기 주장이 아니다 싶으면 주저없이 말을 취소하고 바꿔서 변덕쟁이라 했다. 세상사는 물론이고 조그마한 내기를 하더라도 승산이 없으면 바꾸는 거다. 초지일관이라 우기다가 승산 없는 싸움에 지느니 아예 취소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방송 토론회를 보면 서로 지지 않으려고 싸우고야 다니지만 자기 의견보다 나은 것이 나오면 바로 내 것은 취소하고 그 의견에 따르겠다고 해보라. 우레와 같은 박수를 받을 것이다. 언행일치란 소인이나 하는 시대다. 급변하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언행일치하는 자기 속박으로부터 더 넓고 깊고 높게 보는 눈을 가져야 한다. 나 스스로 부족하고 모순된 인간임을 자각함으로써 새로운 세계에 대한 대응, 그리고 자기 발전을 위한 창의가 우러나게 된다.
세상의 많은 지식과 지혜들.